과연 과음한 상태에서 산을 올라오면 해, 해장이 될까요? 지금 오늘 그걸 테스트하러 가는 길입니다.
따라다라다 레드글러브 빠바밤.
아, 저 주말에 지금 급하게 예기치 못한 산행을 시작했는데요. 여기는 지금 북한산입니다. 북한산에 왔고, 저번에 저희가 백운대를 갔다 와서 오늘은 원효봉을 가려고 해요. 자, 형들은 지금 이미 다 내려오셨고, 지금 출발 시간이 아, 오후 네 시 되거든요. 지금 걱정돼요. 정상적으로 내려올 수 있을지. 네.
일로 가면 험한 길이고 일로 가면 그 편한 길.
여기로 가면 편한 길?
일로 가면 험한 길.
너 험한 길 가고 싶어? 편한 길 가고 싶어?
험한 길.
험한 길. 험한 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원효봉 가는 길이 있고, 여기가 좀 빡센 코스거든요. 민수 한마디 해줘.
열정! 열정! 열정!
열정! 열정! 열정! <laughs>
요.
아니, 원효봉 가는 길로 가고 있는데 갑자기 뒤로 돌아가는, 주차장이 저긴데 바로 다시 돌아가고 있네요. 음, 저의 흔들리는 신념을 민수가 잡아주고 있습니다. 이래서 팀워크가 중요한 게 아니겠어요? 둘레길인데? 아니, 아니 산으로 올라가지 내려가고 있냐고. 너 파랑새를 쫓고 있는 거 아니냐? 어, 뭐 나왔어. 뭔데? 원효봉이라 써있어? 아, 근데 여러분들 여기 북한산 둘레길 돌아다녀도 좋겠는데요? 너무 좋다. 근데 원효봉이 안 보여서 그러지.
사진을 봐야겠는데.
아, 십 분 왔는데 잘못 와가지고 다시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게 길일까 이게? 살살. 갑자기 온도가 내려가지고 바닥이 질척질척한 상황입니다, 여러분들.
음.
근데 여기 계곡길도 굉장히 이뻐요. 좋은데 여기도. 저기 사진 저기 뭐 있어요? 저 봉우리로 가는 것 같아요, 원효봉. 느낌이 아주 아주 좋아요. 아, 아주. 아, 북한산에 일 년 만에 왔는데 시원해. 아, 여기 계곡 보세요, 여러분들. 아, 계곡 따라가는 길인데 막 정신이 맑아지는 기분이 듭니다. 근데 진짜 그러진지 모르겠어요. 가자, 시간이 우린 없다. 여섯 시 전에는 하산해야 돼. 나 한국 사람이니까 존나 성격이 급하거든. 더 빠르게 일 못해? 더 빠르게! 더 빠르게! 여기 신축 암자가 하나 있는데 신기하다. 아, 물소리.
긴 암석 따라 걷는 거 되게 멋있다 여기. 뭐 컨셉 손가락질 졸라 어이없는. 뭐 그럴 수 있다 생각해요. <laughs> 어디서 왔니? 너라는 생명체. 무슨 냄새야?
아무 냄새도 안 나. 이거 쇠 냄새야, 쇠 냄새.
나 뭐 생명의 냄새 막 카피 이런 거 쓸 줄 알았는데. 여러분들 미쳤어요 여기. 뭔가 온 거 같은데 티가 안 나요 여러분들. <laughs> 근데 사실 이십 분밖에 안 왔어요. 술 올라온다. 금요일에 과음하지 마세요. 진짜 힘듭니다.
이거 해장산이야, 해장산.
저 오바이트 올라올라.
이거 타고.
과연 과음한 상태에서 산을 올라오면 해, 해장이 될까요? 지금 오늘 그걸 테스트하러 가는 길입니다.
일단 지금은 안 됩니다.
<laughs> 일단 지금은 아직 안 된 것 같고, 제 리얼 킹 들고 너무 킹 들고 와 새로운데요?
지금은 존나.
진짜 킹 든데?
아, 진짜 힘들어.
근데 정상에 올라가면 또 해장이 될 수도 있으니까 일단 계속 가볼게요. 킵 고잉! 술 떨어져 지금 머리에서. 여러분 삼십 분 정도 올라왔는데 심박수가 백칠십 정도 되고 있습니다. 빡세고요. 돌아라 피야 돌아라. 여러분 한 삼십 분쯤 올라오니까 지금 지대가 아래로 보이네요. 확실히 여기 어디냐? 무서운 데인가? 정승 서 있고 그러네. 물 한 잔 먹고 가자. 니 먼저 먹어.
여기서부터 진짜 시작. 태우 일로.
어때?
손 모아, 손 모아, 일로. 달아.
달지?
응. 아, 그건 좀. 또라이야, 뭐야 이거. 먹었어?
해장되는 소리야. 아, 왜 이렇게 해장이 안 되지? 왜 이렇게 해장이 안 되지? 개 힘들어요. 하... 심박수가 백팔십을 넘고 있습니다. 한 이 분만 쉬자. 진짜 토할 것 같아. 해장은 되는 것 같긴 해.
약간 아픔을 아픔으로 치료하는 느낌.
장이 없어졌거든. 장을 없앤 것 같아.
물 한 병, 두 병.
아, 뒤를 돌아보니 에란 쉼터고 여기는 원효봉까지 사백 미터 남았습니다. 왜 이렇게 힘들지 오늘?
어.
킹든데?
아, 힘들어.
어우, 어우 씨. 위기가 계속 오네요. 정상까지 사백 미터 정도 남았고요. 와, 아까 숨이 껄떡 넘어가가지고 깜짝 놀라서 바로 쉬었습니다. 아, 깜짝 놀랐네. 그냥 킹 들어가가지고. <laughs> 끝이 보이는 것 같기도 해요. 어렴풋이. 아니, 일을 맨날 극단적인 것만 하니까 스트레스도 극단적으로 풀라 그래. 이게 진짜 문제인 것 같아 이게. <laughs> 죽음의 문턱에서만 뭐든지 해결이 돼.
다음 주에는 코스피가 오르길. 영차, 영차, 용차, 용차. 뭔가 정상 냄새가 나요. 무슨 냄새지 이게? 여러분들에게 북한산의 낙조를 보여드릴 수 있는 그런 경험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멀리 뭐 성 같은 게 보이는데 저게 뭘까? 오, 이게 뭘까요? 원효봉 이백 미터 더 가야 됩니다. 옛날 산성의 터인가 봐요. 취하고 있는데 진짜 힘든데? 나 진짜 힘들어.
연기 맛이.
아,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요. 와, 뭐야 여기?
우와.
뭐야? 와,
형이 구름이랑 view가 절묘.
한 이백 미터 좀 남았는데 원효봉이. 와, 시야가 진짜 개운한데요? 뭐 냉면이야. <laughs> 야, 민수 이거 냉면 같아. 너무 시야가 시원하다. 아, 춥다. 얼른 올라가자.
어머. 여기.
이거 원효봉인가 이게? 이거 맞아? 시야는 되게 좋은데. 이거 높은 데로 오긴 했거든요? 우와! 미쳤다 여기. 아, 이게 뭐라고. 이게 뭐라고 이렇게 힘드냐. 여러분 위에 오니까 이런 게 있어요. 아, 여기서 이렇게 보면 보이는 봉우리를 설명해 주시는 거구나. 킹 높다. 저기로 올라오는 게 아까 그 코스인가 보다. 아, 민지 한 명 없다고 손이 이렇게 모자라네. 아유 진짜.
진짜.
민지 연애한다고.
아유.
으이, 으이, 그. 아이고.
으아.
와, 진하게. 원래 물 거의 없어야 돼 그냥. <laughs> 종 만들어야 돼. 그 엑기스를 만들어야 되는데 말이야. 와, 이거 진짜 자판기 물량인데? 여러분들 이거 거의 반 넘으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야.
진짜 약간 걸쭉하게 타야 돼. 와, 모카골드 향 미쳤어요 진짜.
와. 아니 이게 이게 해당되네.
해장됐어? <laughs>
해당되네.
아, 미쳤어요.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들. 와, 아, 술 먹고 올라오면 해장이 될까라는 질문을 가지고 여기 올라왔는데 이거 모카골드를 먹으니까 해장이 확실히 되네요 진짜로. 아, 시간이 지나서 해장이 된 건지 사진 촬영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안 보이네.
굉장히 감성을 추구하는 편.
아, 저 가족 사진 한번 찍어주고 싶다.
아, 저기 가족분들이 있는데 너무 이쁘죠. 얼마나 소중한 시간을 가지고 있는지 저 친구들은 알란가? Cheers. 정상 온 지는 사실 한 이십 분 정도 지났거든요. 그러니까 한 1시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원효봉까지. 이걸 보여드릴 수가 없네. 굉장히 아쉬움이 있는데 가자, 다른 길로 가자. 여러분들 여기가 원효봉이고요. 어, 여기는 따로 비석 같은 건 없고 이렇게 좀 조촐하게 해놨어요. 왜냐면 저기가 메인이기 때문에 백운대가. 오늘 여기 원효봉 오백오 미터 찍고 다시 내려갑니다. 민서 얼른 가자, 춥다. 지금 반대편으로 내려가고 있는데요. 저 하산 중입니다. 근데 꽤, 꽤 험준해요. 근데 아까 밑에서 어르신들이 여기로 가면 진짜 쉽다 그랬거든요. 저 능선 따라가면 엄청 쉽지. 그래가지고 어, 되게 쉬운 길인가 생각했는데 여기 미쳤어요. 여기 길이 아닌데 막 엄청 복잡해요 여기. 아니 이게 내려가는 길이라고?
아, 민승이가 여기가 무서웠나 봐.
미친 것 같은데 여러분. 가볼게요 일단. 여기 내려가는 길 뭐야 여기. 와, 여기 미쳤는데요 경치가. 와, 진짜 무섭긴 하다. 아씨, 허리를 못 들겠네.
저기가 뭐라고?
와, 여기 재밌다. 코스 여기 재밌다. 주택청약의 꿈 다시 리마인드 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주택청약의 꿈을 꾸고 있어요. <laughs> 이게 한 손으로 영상을 찍으면서 하니까 되게 힘들긴 하네요. 이게 길일까?
핸드폰 놓고 와. 무릎 나가, 무릎 나가. 아우.
나갔니? 나갔니? 도전하지 않으면 재미도 없어. 안 좋아하지 말자고. 오오오오오. 어. 아, 여러분들 그래도 무릎보호대를 저희가 하고 있거든요. 이게 정상적인 건지 모르겠지만 야매로 하고 있긴 한데 그래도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저희가 무릎이 등산만 갔다 오면 무릎이 너무 아파서 민지법사가 이런 거 장비 마스터거든. 뭐 장비를 막 사, 가방도 사고 막 이것도 사고 저것도 사고. 얘가 연애하러 산으로 오는 건지 알 수가 없어. 와, 좁은. 근데 이쪽으로 올라왔으면 계속 내가 얼만큼 올라왔는지를 느낄 수는 있겠다. 계속 높이가 보이니까.
아.
길이 좀 험해서 그렇지.
땀으로 일단 술을 다 흘려버린 것 같아.
맞아.
그리고 마지막에 피니쉬로 모카골드로 그냥 탁 먹으니까 그냥 약 먹은 것처럼. 어, 가벼워 몸이? 아, 우리 현지랑도 와야 되는데. 꼭 이럴 때가 있다니까. 생각이 나버릴 때가. 제기랄. <laughs> 화장실 봐봐.
문
와, 근데 그 여름 관악산이 나 인상적이었나봐. 막 계속 떠올라. 아, 거의 내려왔거든요. 아, 근데 진짜 귀가 멍하고 되게 이상한 데 팔려갔다 온 기분이에요. 아, 근데 진짜 술이 깨이는 기분이 확실히 듭니다. 어, 해장사는 진짜 해장이 좀 되는 것 같긴 해요. 아, 해가 거의 저물고 있고 지금 현재 시간은 어, 여섯 시 삼 분입니다. 아까 네 시, 세 시 한 오십 분쯤에 여러분한테 말씀드렸죠. 한 두 시간 정도 탔네요. 원효봉 한 여러분들 좀 저희 바이브로 올라오시면 한 두 시간 정도면 두 시간 삼십 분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백운대보다는 낮아서 여러분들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것 같고 좋습니다. 거의 이제 내려온 것 같아요. 우리가 잘못 돌았네. 아, 야, 근데 여기로 올라왔어도 진짜 힘들었겠다.
엄청 힘들었을 것 같아.
아, 근데 이런 시골길이 진짜 좋은 것 같아. 이 흙길 같은 게 무릎에도 별로 안 아프고 기분도 묘해.
맞아.
약간 해질녘이어가지고.
음.
여러분들 즐거운 한 주 보냈나요? 뭐 하는지도 모르겠지만 일단 확 지나가 버렸는데요. 해지는 풍경을 보며 북한산 둘레길을 걸으며 하루를 마감하고 있습니다. 일 분기 다 지나가죠? 우리 다 힘내보자고요. 별거 없습니다. 그냥 올라가는 겁니다. 떡상, 코스, 코스피 떡상, 코스피 떡상.
야.
아까 여기서 우리 돌아갔지.
아.
어쩔 수 없지.
진짜 좀만 더 갈 거야, 이러고.
와, 아까 그럼 여기 똑같이 또 온 거야? 영상에 다, 다, 영상에 다 남아있겠네?
어, 아까 여기 남아있다고?
어, 여기까지 다 찍었었어.
아.
아, 그럼 이 어리석은 지금 행동들을 다 볼 수 있겠네. 아, 좀만 더 갈걸.
어, 그러니까 말이야.
휘. 다 내려왔습니다. 여섯 시 십일 분. 와, 이 시간대 이렇게 숲속을 걷고 있으니까 되게 기분이 묘하네. 어, 아까 심박수 백팔십 갔을 때 진짜 죽을 것 같았는데 또 내려오니 또 마법같이 잦아들었네요. 어, 북한산도 이렇게 오후에 늦게 일어나가지고 늦장 부리면서 가도 진짜 재밌게 탈 수 있는 산 같아요. 그럼 북한산 원효봉 코스 무사히 마무리했습니다. 오늘 되게 특이한 스케줄이었잖아요. 오후 네 시에 출발하는. 근데 얘는 지금 세장이 다 돼가지고 얘가 좀, 좀 에너지가 또 올라왔어요.
올라가.
항상 문제거든요. 얘가 다시 술이 깼을 때가.
삼만 원이야.
민수가 등산로 바로 아래에 있는 등산복 샵에 지금 가, 가격이 흔들리고 있어요.
셔플렛. 셔플렛 삼만 원이에요. 여름에 꼭 필요해, 근데 솔직히.
보랑색이라고.
뭐랑.
민수가 저 노을이 보랑색이라고 하네요.
괜찮다. 괜찮다.
보랑색?
보랑색. 아, 오늘도 끝났습니다, 여러분들. 와, 반가웠다, 북한산아. 지금 차에 타서 지금 집을 가고 있고요. 뭔가 오늘 하루가 기니까 뭔가 뿌듯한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오늘 원은 그 무슨 봉이었지 거기가?
교촌 윙봉.
교, 교촌 윙봉? 원효봉이라는 곳에 갔다 왔고, 영상에도 보셨겠지만 이렇게 다른 봉우리들이 보이잖아요. 그렇다는 거는 사실 좀 약간 낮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한 오백오 미터인데 되게 민수도 오늘 만족스러웠다고 하네요. 뭔가 내일도 지장 없을 것 같고. 어땠나?
재밌었어. 적당했는데 좀 힘들어. 어, 살짝.
되게 좋았고, 저희가 내려왔던 길 있잖아요. 근데 거기로 올라가시는 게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거기가 되게 가파르거든요. 근데 내려올 때 거기로 내려오니까 무릎에 부하가 많이 오더라고요.
응, 응.
그래서 뭐 건강하게 운동하려고 그러면은 가파른 곳은 올라갈 때 올라가고 완만한 곳으로 내려오는 습관을 들여야 한다고 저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합니다. 그래서 오늘 되게 좋은 경험들 했고, 날씨도 되게 좋아서 진짜 저기 멀리까지 다 한강까지 보이더라고요. 너무 멋졌고, 여러분도 꼭 한번 북한산에서 원효봉 코스를 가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안녕! 미친 새끼가 울부짖고 있어요.